요게 백도, 요게 천도. 아, 향기 좋다. 핑크 브라운 느낌의 글리터예요. 이게 앞모습, 요게 뒷모습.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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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좋다. 안녕하세요, 애림이에요. 오늘의 하울은 짜자잔! 요청이 있었던 이니스프리 모찌모찌 에디션 하울인데요. 이달의 사자 시리즈 중에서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럼 제가 이니스프리에서 구매해온 모찌모찌 에디션 같이 한번 구경해볼까요? 피부 화장을 지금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베이스 제품부터 한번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모찌모찌 에디션 모찌 뷰티 크림. 저는 두 개 다 궁금해서 두 개 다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하나당 12,000원입니다. 반반씩 발라볼 건데요. 이쪽에는 백도를 발라볼 거고 이쪽에는 천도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냄새지? 먼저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 손바닥 정도 반밖에 안 오는 크기예요. 앞면 그리고 뒷면. 벨벳 같은 백도 복숭아 모찌 피부를 연출해주는 수분 가득 메이크업 찰떡 크림이래요. 스킨케어 크림 단계에서 사용을 하면 되는 제품이고요. 열어볼까요? 아, 향기 좋다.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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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냥 크림이에요. 발리는 발림성은 굉장히 좋아요. 정말 그냥 크림을 바르는 느낌이고요. 일단 처음 느껴지는 느낌은 정말 그냥 크림을 바르는 느낌이에요. 마무리감이 벨벳 질감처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뭐 딱히 벨벳 질감이라기보다는 그냥 수분크림을 바른 느낌? 그리고 반대편에는 천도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봉투에서 약간 화학적인 냄새가 나요. 요게 백도, 요게 천도. 더 핑크핑크하죠? 앞모습, 뒷모습. 크기도 똑같고 굉장히 작은 사이즈예요. 이것도 똑같이 흰 색깔 크림 형태예요. 요런 점도 그냥 크림! 윤기나는 천도 복숭아 모찌 피부를 연출해주는 촉촉한 보습감의 메이크업 찰떡 크림이래요. 백도가 약간 벨벳 같은 질감이었다면 천도는 좀 더 보습감이 있는 촉촉한 그런 느낌의 크림인 것 같고요. 바를수록 쫀쫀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향기는 요게 좀 더 달달하고 무거운 향이 나요. 뭔가 시어버터 같은 향? 확실히 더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아! 확실히 더 윤기가 돌지 않나요, 여러분들? 백도를 발랐던 쪽, 이쪽이 천도를 발랐던 쪽인데 확실히 천도 쪽이 더 윤기가 돌고 이렇게 더 광이 납니다. 백도는 좀 더 이렇게 벨벳 같은 질감? 윤광이 더 안 돌죠. 이 제품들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이 위에다가 오늘은 이니스프리 특집이니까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2.35를 양쪽에다가 같이 한번 발라서 차이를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붙인 다음에 스펀지로 잘 밀착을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백도 쪽에는 파운데이션을 다 바른 상태인데요. 백도를 바른 쪽은 정말 뽀송하고 벨벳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올라갔어요. 번들거리거나 유분기가 크게 있지 않아요. 윤광이 도는 천도 쪽도 파운데이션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을 때는 차이가 있는 것 같나요? 솔직히 뭐 큰 차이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화면상으로 봐도 실제로 봐도 뭐 큰 차이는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천도 쪽이 조금 더, 정말 조금 더 윤기가 도는 느낌은 있어요. 광이 더 납니다. 이거는 이니스프리 쫀쫀 피팅 베이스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12,000원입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짠! 이렇게 생겼어요. 오, 위에서 아래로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이게 앞모습, 이게 뒷모습. 찹쌀떡처럼 쫀쫀한 모찌모찌 피부결을 연출해주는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오, 살구 색깔이에요. 오, 한번 이렇게. 와, 발리는 거는 크림처럼 발려요. 엄청 하얘지네요. 한 톤이 아니라 1.5톤 정도가 밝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바른 쪽, 이게 안 바른 쪽. 피부가 엄청 하얘지네요. 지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쪽에 발라뒀던 천도 베이스를 지우고 왔고요. 발리는 건 굉장히 잘 발리는 편이고요. 되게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발려요. 향기가 복숭아 향이 납니다. 은은한 복숭아 향. 이마에도 톤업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파운데이션을 바른 쪽과 피부톤이 거의 흡사해졌어요. 뭐 급할 때는 그냥 이렇게 베이스 하나만 간단하게 바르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어요. 그게 막 기분 나쁘게 끈적한 게 아니라 이 위에다가 베이스를 바르면 정말 잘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쫀쫀함? 똑같이 아까 발랐던 이 파운데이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아까 크림 발랐을 때보다 이 쫀쫀 베이스가 파운데이션이 더 잘 먹기는 하는 것 같아요. 괜찮다. 엄청 잘 먹어요, 파운데이션. 베이스 제품이다 보니까 뷰티크림을 발랐을 때보다 피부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요. 피부에 정말 쩍쩍 달라붙는다고 느꼈어요. 약간 이렇게 광이 살짝 돌아요. 이 천도를 바를 바에는 이 쫀쫀 피팅 베이스를 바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베이스, 요게 뷰티크림 발랐던 쪽. 이렇게. 이거를 깜빡했다! 이거를 깜빡하고 지금 다른 스펀지로 베이스를 발라버렸어요. 복숭아 모찌 블렌더입니다. 어쨌든 요거 블렌더 가격은 5,000원. 포장도 너무 귀엽고 소중한 느낌이랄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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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잠깐만. 와, 이 질감 뭐지? 와, 스펀지 질감 진짜 좋아요. 이게 물을 안 묻힌 건데 마치 물을 묻힌 것 같은 질감이에요. 굉장히 보송보송하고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다이소 똥퍼프에 물을 묻혔을 때 그 느낌이 납니다. 와, 이거 물 묻히면 얼마나 더 좋아질까요? 모양은 이렇게 복숭아 모양으로 생겼고요. 동그랗게 올라가면서 끝부분은 뾰족해지는 라인이라 눈밑이나 요런데 세심한 부위 터치하기 좋을 것 같고 뒷면은 도장 스탬프처럼 일자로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넓은 부위에 팡팡팡 두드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을 묻히고 이쪽에 베이스를 지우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펀지에 물을 묻혀가지고 왔는데요. 아까 전에 크기가 확실히 커진 거 느껴지시나요? 아까 여기 안에 있었을 때는 굉장히 조그만하게 위쪽이 뿅 하고 올라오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기 꽉 안에 꽉 차는 느낌이에요. 더 대박인 거는 물을 묻히니까 엄청 부드러워졌어요. 게다가 표면의 질감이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진짜 이거는 꼭 만져보셔야 돼요. 이 쫀쫀 피팅 베이스를 바르고 파운데이션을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사용했던 똑같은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아, 좋다. 안 좋을 수가 없죠. 솔직히 이렇게 부드럽고 표면이 이렇게 부드러운데 얼굴에 닿을 때 느낌도 심지어 좋아요. 아, 이거 진짜 역대급이다, 스펀지. 피부에 밀착도 잘 됩니다. 그리고 스펀지가 커서 팡팡팡 두드리면서 바르기가 너무 좋아요. 절대로 이게 자극적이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다른 스펀지로 바른 쪽, 이쪽은 모찌 블렌더로 바른 쪽입니다. 훨씬 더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죠. 여러분들 이 스펀지는요, 단점이 없어요. 그냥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매장에 보인다 하면 두세 개는 그냥 쟁여둬야 합니다. 저도 매장에 달려가서 이거 두세 개 쟁여놓을 거예요. 너무 좋아요, 진짜. 아직 이만큼이나 남아있어요. 짠! 이번에 이니스프리에서 블러셔도 나왔는데요. 이거는 모찌 젤리 치크이고요. 이게 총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그중에서 2호 노을 말린 살구랑 3호 생기 어린 복숭아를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각 10,000원씩입니다. 먼저 2호 노을 말린 살구부터 개봉을 해봅시다.
짠! 이렇게 뭔가 섀도우처럼 생겼죠? 아랫부분에 블러셔를 바를 수 있는 스펀지가 아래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사용을 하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젤리 치크이다 보니까 스펀지가 굉장히 쫀쫀합니다. 이런 색상입니다. 테스트를 해볼까요? 오! 굉장히 부드러워요. 짠! 발색 굉장히 잘 돼요. 살구빛이기는 하지만 붉은기가 도는 그런 블러셔인 것 같아요. 통통통. <laughs> 근데 이게 솔직히 불편해요. 잡는 느낌이 되게 불편한 느낌? 근데 색깔은 예쁩니다. 이렇게 은은한 살구 색상. 저는 화면에서 잘 보여야 하니까 좀 진하게 바를게요. 이렇게 피부에 뜨는 거 없이 예쁘게 그리고 좀 맑게 발색이 잘 되는 편이고요. 손등에다 발색한 것처럼 발색이 잘 됩니다. 굉장히 여리여리한 살구빛? 되게 은은하고 색깔 정말 예쁘죠? 3호 생기 어린 복숭아. 확실히 좀 더 핑크빛이 도는 색상이에요. 이게 2호, 이게 3호. 짠. 핑크빛이 확실하게 더 돌죠? 그래서 뭔가 복숭아 색깔이라기보다는 연한 딸기 우유 색깔? 3호 생기 어린 복숭아라는 색깔인데요. 훨씬 더 핑크빛이 많이 돌죠? 그래서 이쪽이 좀 더 주황주황하고 이쪽이 3호가 좀 더 핑크핑크한 느낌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불편해서 그냥 손으로 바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펀지로 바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고요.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색상 면에서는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3호 생기 어린 복숭아, 그리고 요게 2호 노을 말린 살구. 짜잔! 이거는 이니스프리 트윙클 글리터인데요. 이게 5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4가지 컬러를 선택해가지고 왔어요. 가격은 개당 10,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요거랑 같이 사용할 글리터 브러쉬이고요. 가격은 4,000원이에요. 먼저 1호 별총총 인절미 모찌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하게 알고 계시는 글리터 패키지예요. 그리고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이 정도 사이즈. 열어보면은 안에 마개가 하나 있고요. 인절미 모찌라는 색상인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글리터를 매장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2호 별총총 살구모찌. 핑크기가 더 두드러지는 색상이에요. 이게 2호 별총총 살구모찌인데요. 굉장히 연한 피치 색상. 2호는 애교살이나 눈두덩이에다가 포인트를 주기에 좋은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별총총 무화과 모찌. 무화과 모찌는 이런 색상입니다.
굉장히 진한 자주 색깔 느낌이에요. 짠! 발색이 가장 진하게 되고요. 말 그대로 무화과 색깔에 충실한 그런 글리터예요. 근데 진짜 너무 영롱영롱하고 예쁘지 않나요? 별 총총 꿀모찌! 핑크 브라운 느낌의 글리터예요. 요게 별 총총 꿀모찌! 확실히 더 브라운 브라운한 느낌? 뭔가 인절미보다 조금 더 진한 느낌? 그래서 이런 거는 음영 줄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앞쪽에 있는 두 가지 컬러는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글리터는 안 예쁜 색상이 없는 것 같아요. 밀착력도 좋고 펄감도 너무너무 영롱하고 예뻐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어떤 컬러를 구매하시든 실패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글리터 브러쉬 이것도 한번 지금 개봉을 해볼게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크기는 되게 작아요. 제 손바닥에 댔을 때 이 정도? 요런 팁 브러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헉, 너무 귀엽다. 이 브러쉬가 정말 글리터를 잘 묻혀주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 우와! 글리터를 이렇게 묻혔을 때 너무 좋아요. 손가락으로 했을 때 손톱에 보이시나요? 펄이 다 낀 거? 펄이 끼고 구멍이 아무래도 깊다 보니까 손가락을 사용해서 바르기가 불편했는데 브러쉬를 사용하니까 훨씬 더 간편하게 사용하기가 좋고 정말 잘 묻어납니다. 슝. 응? 뭐지? 손가락으로 바를 때보다는 좀 균일하게 안 발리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내가 잘못 바른 건가? 이 팁 브러쉬로 뭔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손등에다 발색했을 때는 균일하게 안 발렸는데 눈두덩이에 그냥 이렇게 올리니까 괜찮네요. 막상 눈두덩이에다 사용하니까. 눈두덩이에는 발색이 잘 됩니다, 여러분. 궁합이 좋네요. 지금 제가 바른 컬러가 무화과 컬러예요. 브러쉬로 이렇게 슥슥슥 바르니까 눈두덩이에는 좀 또 잘 발려요. 이렇게. 특히 저처럼 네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손톱이 기시니까 이렇게 브러쉬로 눈두덩이에 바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모찌 립 젤리이고요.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 모두 구매에 성공을 했습니다. 개당 9,000원, 1호 복숭아 젤리부터 개봉을 해봅시다. 짠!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헉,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앞모습, 이게 뒷모습, 그리고 팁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립 젤리라 그런지 굉장히 꾸덕꾸덕하게 발려요. 색상은 핑크 색상이에요. 2호 무화과 젤리. 아까 요게 복숭아 젤리, 요거는 무화과 젤리. 이거는 2호 무화과 젤리입니다. 예쁘네요, 색상이. 딸기 젤리. 짠! 딸기 젤리 색상이에요. 뭔가 약간 사과 색상 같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4호 오렌지 젤리.
짠! 오렌지 오렌지한 색상. 맑은 오렌지 색상이에요. 자, 먼저 1호 복숭아 젤리 발라볼게요. 향기가 나는데 약간 인공 사탕 향기가 나요. 복숭아 젤리는 이런 색상이에요. 은은한 약간 딸기 우유 같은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발리는 거는 되게 부담 없이 가볍게 발리는 타입이고요. 뭔가 립글로즈랑 틴트를 섞어놓은 그런 느낌? 복숭아 젤리는 이런 색상입니다. 2호 무화과 젤리 발라볼게요. 팁 브러쉬가 되게 얇아서 라인을 따서 그리기가 되게 수월한 것 같아요. 짙은 핑크 색깔이고요. 가을에 바르기에는 딱 이런 색깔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1호보다는 이 2호가 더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3호 딸기 젤리. 오, 색깔 예쁜 것 같아요. 확실히 또 딸기딸기하고 약간 레드빛도 도는 색상이라서 생기도 있어 보이고 개인적으로는 이런 컬러를 좋아하기 때문에 3호 딸기 젤리는 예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4호 오렌지 젤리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예쁘다. 우와. 완전 쨍한 오렌지라기보다는 레드 계열도 살짝 섞여있는 오렌지 색상이라서 엄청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4호 오렌지 젤리는 이런 색상입니다. 그래서 틴트 4가지 색상을 다 발라봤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는 4호 오렌지 젤리, 지금 바르고 있는 이 색상이랑 3호 딸기 젤리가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니스프리 모찌모찌 에디션 구입한 제품들을 모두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베스트 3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3는 쫀쫀 피팅 베이스! 개인적으로 크림보다 더 괜찮다고 느꼈던 베이스인데요. 톤업도 되면서 피부 파운데이션도 잘 먹기 때문에 데일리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짠! 트윙클 글리터! 어떤 색상이 가장 예뻐요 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5가지 색상이 다 모두 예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트윙클 글리터 중에서 하나 말고 한 2개 정도는 구매를 하셔도 손해보지 않을 것 같은 대망의 1위는 짠! 이 모찌 스펀지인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아까 이렇게 피부 표현했을 때 베이스도 굉장히 잘 먹고 파운데이션도 밀리지 않게 잘 밀착이 돼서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촬영하고 이따가 나가서 두세 개 정도 더 쟁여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모두 다 소개해드리고 베스트 3까지 한번 뽑아봤는데요. 어떻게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빠르게 다음 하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